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제삼십오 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가짜 지문 찾기 칠십일 번입니다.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기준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맞습니다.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한다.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이런 지문이 세네 개 이상 출제됩니다. 다 암기하기는 어려운데요. 이게 기출문제 지문입니다. 등록기준 대통령령으로 정하고요. 확인 설명해야 될 내용, 전속중개계약 시 정보 공개해야 될 내용, 계약서 필요적 기재사항, 그리고 과태료 개별 기준 대통령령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사무소 설, 설치 절차도 대통령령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령으로 규정하고 있는 게 모든 서식은 국토교통부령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모든 서식, 그리고 업무정지, 자격정지의 개별 기준도 국토교통부령입니다. 사무소 이전 절차도 국토교통부령입니다. 이때까지 시험에 나왔던 걸 말씀드리는데, 만약 시험 지문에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또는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한다 이런 지문이 나오면 옳은 것은 틀린 것은 물어도 모두 정답이 아니라고 체크하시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맞춥니다. 다 암기하기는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어쨌든 칠십일 번 기출문제에 출제됐던 내용입니다. 등록기준 시행령 십삼 조에 있습니다. 이 법인의 등록기준이 특히 시험에 많이 출제됐죠. 법인의 등록기준은 상법상 회사 또는 협동조합 기본법에 의한 협동조합으로서 자본금 오천만 원 이상이어야 되고요. 단 사회적 협동조합은 안 되고요. 법 제십사 조에 규정된 의무만을 설립할 목적으로 설립되어야 하며, 대표자는 공인중개사이어야 하며 대표자를 제외한 임원 또는 사원의 삼분의 일 이상이 공인중개사이어야 한다. 그리고 사 번 모든 임원 사원 전원이 실무교육을 받아야 된다. 오 번 건축물 대장에 기재된 사무소에 사용권을 확보해야 된다. 사무소 면적 제한은 없다. 다만 이러한 등록 기준은 다른 법률의 규정에 의해서 중개업을 영위할 수 있는 이른바 특수법인은 적용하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 칠십이 번입니다. 법인이 되려는 자는 협동조합인 경우라도 자본금 오천만 원 이상이어야 한다. 예, 현재는 자본금 오천만 원 이상이어야 합니다. 앞으로 개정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예, 단 사회적 협동조합은 안 된다고 했죠. 칠십이 번도 맞고요. 그 다음에 칠십삼 번 소유권을 반드시 확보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사용권만 확보하면 됩니다. 면적 제한도 없습니다. 어, 중개사무소는 바닥면적 합계가 삼십 제곱미터 미만이면 일 종 근생, 삼십 제곱미터 이상이면 이 종 근생, 오백 미터 이상이면 오백 제곱미터 이상이면 업무시설, 천 제곱미터 이상이면 판매시설에서만 가능한데 소유권을 반드시 확보해야 되는 건 아니고 사용권만 확보하면 되니까 남의 건물이라도 되고 자기 건물이라도 상관이 없을 것입니다. 건축물 대장에 기재되어야 하므로 무허가 건축물, 가설 건축물은 안 됩니다. 미등기 건물은 될 수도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에 기재되기 전이라도 사용승인, 사용검사 받은 건축물이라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칠십사 번입니다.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신청과 인장등록 신고를 같이 할 수 있습니다. 개업공개사의 경우에는 또 소속공개사의 경우 고용신고할 때 인장등록 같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별도의 인장등록 신고서에 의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칠십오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업공개사의 결격사유 발생 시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효과, 어, 효과는 당연히 실효된다 했는데 X입니다. 결격사유에 해당되면 등록을 취소해야 되고 등록이 취소되어야 비로소 등록의 효력이 상실됩니다. 등록의 효력이 상실되는 게 등록 취소 안 해도 상실되는 게 있죠. 사망, 해산, 이거는 등록 취소 안 해도 등록의 효력이 상실됩니다. 그 다음에 폐업신고, 등록 취소, 이게 등록의 효력이 상실되는 사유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격사유, 예를 들면 금, 피성년 후견인, 피한정 후견인이라고 해서 곧바로 결격사유에 어, 등록의 효력이 상실되는 건 아니고 등록 취소되어야 비로소 등록의 효력이 상실된다. 파산 선고받았다고 바로 등록의 효력이 상실되는 것은 아니죠. 등록을 취소해야 비로소 등록의 효력이 상실됩니다. 육 번 자본금 오천만 원 이상인 협동조합 기본법상 사회적 협동조합은 등록할 수 있다 했는데 사회적 협동조합은 등록할 수 없습니다. 사회적 협동조합은 영리법인이 될 수 없습니다. 미성년자는 혼인해도 보조원으로 취직할 수 없고 오로지 나이를 먹어야 됩니다. 만 십구 세 성년이 되어야 취직하거나 개업할 수 있습니다. 부모 동의받아도 안 되고요. 혼인해도 안 됩니다. 즉 민법의 성년의제가 공인중개사법에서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십팔 번 피특정 후견인은 등록할 수 없다 했는데 피특정 후견인은 결격사유 아닙니다. 피성년 후견인, 피한정 후견인은 등록의 결격사유이기 때문에 등록할 수도 없고 취직할 수도 없습니다. 피특정 후견이라는 것은 특정 사무에 대해서만 후견, 보살핌을 받아야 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피특정 후견인 결격사유 아니고 피성년 후견인, 피한정 후견인은 결격사유에 해당된다는 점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 칠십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산 채무를 모두 변제 완료하고 복권 신청하면 결격사유에서 벗어난다. 기출문제 지문입니다. 복권 신청만 했다고 벗어나는 게 아니라 복권 결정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칠십구 번도 X가 되겠습니다. 파산 선고받은 경우에는 복권 결정이 있어야 되고요. 미성년자의 경우 나이를 먹어야 되고요. 피성년 후견인, 피한정 후견인은 후견 종료 심판이 있어야 벗어납니다. 자, 그 다음에 팔십 번 이게 개정됐죠. 금고 이상 집행유예를 받고 그 유예기간이 만료된 날로부터 이 년이 지나니, 지나지 아니한 자는 결격사유이므로 등록도 안되고 취직도 안됩니다. 종전에는 집행유예 기간만 결격사유에 해당되었는데 이천이십삼 년 개정됐죠. 이제 이 법이든 저 법이든 금고 이상형을 선고받고 그 유예기간이 만료된 날로부터 이 년간 결격사유입니다. 예를 들면 도로교통법 위반해서 어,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삼 년 선고받았다면 삼 년 더하기 이 년에서 오 년 동안 취직도 안 되고 개업도 안 된다는 내용이 되겠죠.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